양념게장 비린내 1초 제거법. 달인도 이 방법 씁니다. 양념게장 무치기 전에 이거 하나만 해보세요. 게 손질하고 바로 양념 무치시죠? 근데 그렇게 하면 비린내가 올라오고 양념이 물처럼 흘러내려요. 30년 동안 양념게장만 만들어온 달인님이 말하길, 게는 양념 전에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 비린내가 사라지고 살이 쫀쫀하게 유지된다고 합니다. 이 비법을 하면요, 양념이 게살 속까지 깊게 스며들고 냉장고에 며칠 둬도 국물이 흐르지 않아요. 심지어 밥 비벼 먹으면 밥도둑 그 자체입니다. 놀랍게도 이건 특별한 재료가 아니라 모든 집에 있는 이것 하나면 충분해요. 대부분 평생 모르고 그냥 버리셨을 거예요. 게 비린내 없이 깔끔하고 깊은 맛 나는 양념게장. 이제 집에서도 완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보세요. 30년 달인이 알려준 정답이 공개됩니다. 댓글도 꼭 확인해보세요.